가지고 후회 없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은행이 있었어요. 근데 이 은행은 좀 특별해요. 매일 사람들에게 있는 개인 구좌에 86,400원을 입금을 해주는 거예요. 매일. 눈 뜨고 일어나면 86,400원이 찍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일 은행에서 86,400원이라는 돈을 입금을 시켜준다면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어요? 뭐 각자 다르게 사용하겠죠. 필요한 거 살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계속 놔둬서 이자가 늘어나서 이자를 타먹는 이렇게 저축성에 대한 것도 얘기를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근데 이 돈은 좀 특별해요. 그날 쓰지 않고 다음 날로 넘기면 그 액수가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86,400원은 다음 날 미룰 수가 없어요. 그날만 사용하는 돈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면 86,400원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어요? 다 인출할 거예요. 왜요? 인출하지 않으면 내가 손해이기 때문에. 쓸 데가 없어도 인출은 다 할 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은행이 우리에게 있어요. 어떤 은행인가? 시간이라는 은행이 있어요. 하루 눈 뜨고 일어나면 아침에 우리 개인 인생의 계좌에 86,400초라는 시간이 입금이 됩니다. 근데 이 시간은 앞으로 당겨서 쓸 수도 없고 이 시간은 뒤로 밀어서 쓸 수도 없어요. 그날 입금되는 시간 86,400초, 24시간이라는 시간이 입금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계좌에 입금이 되고 있는 이 86,400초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세요? 안 쓰면 어떻게 해요? 손해보는 거잖아요. 미국을 세운 위인 중에 이 피뢰침을 발명한 벤저민 프랭클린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유명한 명언을 남겼죠. 어떤 말입니까? 시간은 금이다. 시간은 금이다. 이 말이 뭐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가치가 있고 존귀하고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시간이 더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인생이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시인 가운데 정현종 시인이라는 분이 계세요. 정현종 시인. 이분이 쓴 시 중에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이라는 시가 있어요. 제가 한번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읊어드릴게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 사람이, 그때 그 물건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더 열심히 파고들고 더 열심히 말을 걸고 더 열심히 귀 기울이고 더 열심히 사랑할 걸. 밤벙어리처럼 귀머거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지 우두커니처럼 더 열심히 그 순간을 사랑할 것을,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이렇게 썼어요. 이 책의 내용이, 이 시의 내용이 뭘 의미하죠? 지나가 버린, 낭비해버린 그 시간에 대해서 후회하면서 그런 옛날 일을 생각해 봤더니 그 순간순간이 나에겐 참으로 노다지와 같은 시간들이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쯤 이 말씀에 대해서 듣게 되다 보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올 한 해 2019년도를 내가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좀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젠슨이라는 이 철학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짧은 인생은 시간의 낭비 때문에 더 짧아진다. 우리는 짧은 인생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무엇인가 인생을 살 때 보면 뭔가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해서 더 짧은 인생으로 만들어가고 불쌍한 인생 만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019년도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들을 되돌아보면 우리도 시간을 낭비한 거에 대해서 후회가 되고 또 큰 아쉬움도 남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왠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오늘 현재라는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의 인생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직 우리에게는 오늘이라는 시간, 오늘이라는 기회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큰 문제가 있으세요? 큰 문제 때문에 죽고 살고 막 그런 괴로움 가운데 사세요? 그래도 기뻐하십시오. 왜지요? 죽은 사람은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조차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이 순간은 아무리 큰 문제라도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숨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 현재는 선물이라는 거죠. 영어로 present라는 것이 선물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Present. 근데 이 선물이라는 의미 말고 다른 의미의 뜻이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현재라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이 말이 뭐지요? 바로 현재가 우리에겐 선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을 기쁘게 살아가내지 못하고 오늘을 감사하지 못하고 오늘을 즐겁게 살아가지 못한다면 어떻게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오늘 현재가 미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이 현재라는 선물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의 시간을 잘 활용했던 성경의 인물 중에 한 사람이 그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요셉이 어떤 사람이에요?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구렁텅이에 빠져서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 애굽으로 팔려가서 노예 신분이 되어져 거기서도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죽음이 코앞에 다가오는 그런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요셉을 보면 그 어려운 순간순간 자신에게 처해 있는 그 현재의 시간을 어떻게 활용했냐면 불만과 불평과 탓을 하거나 미워하지 아니하고 그 현재의 시간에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붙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요셉의 인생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형통한 자다라고 얘기해요. 형통한 자다. 그 말씀이 창세기 39장 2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요셉은요, 순간순간 다가오는 불행과 순간순간 다가오는 어려움과 어떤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누굴 탓하거나 누굴 원망하거나 누굴 미워하거나 자기가 원망과 불평을 하거나 하나님 왜 그랬어요 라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 순간에도 하나님밖에 살 길이 없구나 라고 해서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랬기 때문에 복을 받았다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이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해주신다라고 얘기하죠. 그 말씀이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 오늘 본문 상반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가까이 해주시는 거예요. 구약에 보면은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하나님이 친히 그들에게 나타나고 현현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거룩성을 나타내어 주셨어요. 찾아오셨어요. 근데 신약에 넘어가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다음에는 너희들이 나를 찾으라고 보내요. 그리고 나서 너희들이 나를 찾을 때 내가 그 찾는 것을 주겠고, 너희들이 나를 구할 때 내가 구하는 것을 주겠다라고 이제 반대 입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분들이 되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삶은 어떤 삶인가? 그 찾는다의 목적은 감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감사하는 삶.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감사하는 사람이 됩시다. 늘 감사하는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두 명의 양궁 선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 양궁 선수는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바람이 휙휙 불어서 자기가 원하는 과녁에 들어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쏘면서도 불안불안하면서 바람 탓을 하는 거야. 아, 이 바람 때문에 안 맞는다. 바람 때문에 안 맞는다. 근데 한 양궁 선수는 바람이 불어도 과녁에 안 들어가도 아유, 9발이나 남았네, 7발이나 남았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발, 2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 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불만과 불평, 바람 탓을 했던 그 양궁 선수는 탈락을 해버렸고, 감사하면서 시하를 당겼던 그 선수는 금메달 2관왕 선수가 되었어요. 할렐루야. 그 선수의 이름이 바로 장혜진 선수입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인터뷰를 했죠. 기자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2관왕을 딸 수 있었습니까? 그자 장혜진 선수는 처음에 나오는 고백이 뭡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자신이 금메달리스트가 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성경에 봐도요, 감사하면 하나님의 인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기록해 주셨어요. 그 말씀이 시편 136편 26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감사하면요, 하나님의 인자한 그 은혜들을 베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음이 인색하고 불만과 불평을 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실 하나도 없어요. 그게 여러분이 감사하는 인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저를 한번 따라해서 감사하는 인생이 됩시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2019년도 때도 기억나십니까? 처음에 할 때는 그래, 내가 오늘 말씀을 붙잡으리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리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리라, 뭔가 도전해보고 하지만 2019년도 마지막 때 되면은 내가 손에 쥐어진 것도 없고 열심히 한 거 막 여러 가지 안 좋은 기억들이 있으면서 그것들이 다 사라지고, 때로는 내 마음속에 원망과 불평과 누군가를 탓하는 그 대상과 그런 것들이 온가득 그냥 나쁜 것들로 차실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마감하지 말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3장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하여 이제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으로 시작했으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마칠 때에는 그 기쁨과 감사함이 어디 갔느냐. 감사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때론 내 손에 쥐어지지 아니할지라도 그걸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 보라는 거죠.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올 한 해를 마감할 때 내 마음속에 감사를 잃어버리고 원망과 불평과 뭔가 시기와 질투와 미움 같은 것들이 많이 있다면 하나님 뭐라고 하면 회개해라, 회개해라. 회개하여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오늘 본문 말씀 얘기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후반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
아멘. 깨끗이 하라. 깨끗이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어지러운 마음, 거룩하지 않는 마음 가지고 올 한 해 마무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고 결단하시고 다 회개해서 깨끗하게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송구영신 예배 이제 이틀 뒤면은 우리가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송구영신 예배의 뜻은 뭐냐면 옛것을 보내고 새로운 것을 맞이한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송구영신 예배의 그 뜻입니다. 송구영신이 옛것을 보내버리고 새로운 것을 맞이한다. 이게 뭐냐면 마음이 새로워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편한 마음, 거룩하지 않는 마음들을 다 깨끗하게 보내야 돼요. 물에 흘러가듯이. 그리고 새롭게 부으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받을 줄 알아야 돼요. 비워야 채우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비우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후회하지 않는 삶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리 할 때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다 새롭게 채울 때 우리 또한 요셉과 같이 형통한 은혜들과 복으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여러분들의 성도의 삶이, 모든 분들의 삶이 요셉처럼 형통한 복을 받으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자, 앞에 우리 성경책 하나씩 다 있죠? 저를 한번 어린아이처럼 한번 따라해 주세요. 성경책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어린아이처럼. 예, 자신의 성경책 들어보세요. 이렇게 들어보면 뭐가 보이시죠? 성경책에 글씨 보이죠? 근데요, 성경에는 글이 기록되어진 것이 아니라 길이 기록되어진 거예요. 길이. 무슨 길입니까? 우리가 살 길이 성경에 기록되어졌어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성경을 읽을 때 글을 읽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새로운 살 길을 읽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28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록하셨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너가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살 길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에게 있습니까? 돈에게 있습니까? 세상에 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 말씀에 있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 되신 길이 되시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생명의 말씀을 여기 성경에 기록해 주셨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땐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길을 읽어가는 거예요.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산다면 여러분들이 살 길을 하나님이 보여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요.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4개월 전에 제 친구가 가족에게서 연락이 한번 왔어요. 무슨 연락인가? 장례식 소식이 온 거예요. 이유를 들어봤더니 지방 출장을 가려고 고속도로 갔다가 연쇄 추돌, 그냥 뉴스에도 나왔었어요. 그때 거기에 그 차 사이에 끼어 있었던 거예요. 제 친구가. 누구도 몰랐죠. 거기서 죽음을 맞이할 거란 거기서 몰랐던 거예요. 그 친구도 몰랐죠. 아무도 몰랐어요. 여러분들 우리 인생이 모르는 거예요. 우리에게 얼마만큼 시간이 남아있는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요. 내가 얼마만큼 살아가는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요. 오늘 올 때도 우리 권사님하고 대화 나눴지만 오는 건 순서가 있을지 몰라도 가는 건 순서가 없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만큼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어둡다라고 얘기하죠. 뭔가 빛이 보이는 것 같고 가도 거기 갔더니 또 길을 잃어버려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또 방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어둠 가운데 그 인생 빛이 되어주시고 길이 되어주시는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죠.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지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어제 우리 교회 카톡방에 제가 알려드렸어요. 아, 내년부터는 큐티를 좀 해야겠다. 그래서 새벽 예배를 인도를 이제 그 우리 큐티 교재를 하나 해가지고 요걸로 진행하겠다. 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서 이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한 은혜가 있구나. 이걸 붙잡을 때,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 귀한 성도님도 형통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구나. 할렐루야. 그 은혜를 강력하게 주셨어요.
자, 요셉을 생각해 봅시다. 요셉은요, 자신의 구렁텅이에 빠질 거라는 걸 몰랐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그 막내 아들이 어찌 자기가 구렁텅이에 빠지고 애굽이란 노예로 팔려갈 것을 알았겠어요? 감옥에 갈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지요. 죽을 고비를 맞이한다는 것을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 요셉의 삶을 보면 처절합니다. 매일 죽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요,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무엇을 붙잡았냐면 하나님만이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붙잡았던 거예요. 나의 인생에서 하나님만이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사람을 기대했더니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사람 믿을 거 없구나. 이 세상에 누구 믿을 거 없구나. 하나님만을 믿어야겠구나. 할렐루야. 그걸 믿었던 것이 요셉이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워주셨죠. 그때 요셉이 알았어요. 맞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 맞구나. 그래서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요셉이요, 그런 어려운 순간순간이 올지라도 불만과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붙잡는 인생을 살았더니 훗날 자신을 미워했던 형제들이 자신 앞에 왔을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것은 다 하나님 이렇게 하신 거다. 멋있는 고백으로 멋있는 복수를 하지 않습니까? 복수는요, 이렇게 멋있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이런 계획이 있었구나. 이런 많은 사람들을 살리려고 나를 이렇게 하셨구나. 그러더니 자신의 형들을 미워했던 형들에게 가서 뭐라고 하면 위로까지 해줍니다. 위로까지. 아주 멋있어요. 창세기 50장 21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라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형들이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자신 요셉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그 형들이 총리가 되어져서 정말 내가 자기가 그걸 대면하게 되니 얼마나 무섭겠어. 야, 내가 죽었다. 덜덜덜 떨었다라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요셉이 그 형들을 위로할 때 간곡하게 위로해야 돼. 간곡하게. 이 의미가 뭡니까? 형들이 얼마나 떨고 있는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괜찮다. 괜찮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말씀을 붙잡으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놀랍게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을 위로하고 가정을 위로하고 정말 헐벗고 가난하고 지금 쓰러져가는 그 영혼을 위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위로하지 않아요. 위로하지 못해요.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씀을 가까이 하실 때 말씀의 능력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뭡니까? 하나님은 시험하신 후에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시험하는 순간에 무엇을 원하냐면 감사하기를 원하는 것이고 말씀을 붙드는 것을 원하셨다라는 거죠. 로마서 8장 18절 말씀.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고난이 있을지라도 장차 다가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바로 이리 할 때 지금 내가 당하는, 지금 말할 수 없는 고난에 빠져 있을지라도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시며, 아멘 있으세요? 말씀을 붙잡을 때 나를 승리하게 하시며, 할렐루야.
아멘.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마지막 말씀 시편 37편 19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말씀을 붙드는 인생은 아무리 세상에 기근이 든다 해도 나의 인생에는 기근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러한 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후회하지 않는